교육 전문가와 현업 전문가가 함께 만드는 블렌딩 교육.
안녕하세요. 클라우드 엔지니어 박상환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네트워크 인프라를 구축하였고, 이번 강의에서는 생성한 네트워크를 토대로 서비스 인프라를 구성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이전에 설정한 결과값을 바탕으로 진행해 달라는 문장을 꼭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실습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씨투 보안그룹을 생성 후에 이씨투를 생성하고 RDS 보안그룹과 subnet 그룹을 생성 후에 마지막으로 알디에스를 생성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씨투에 적용될 보안그룹 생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키텍처상으로 이씨투에 필요한 보안그룹은 총 두 개입니다. 각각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용도로 각 환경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테스트 용도로 설정하였기 때문에 웹 보안그룹 설정은 저의 아이피만 허용하였고, WAS 서버의 보안그룹은 팔공팔공 포트 모두 허용하였습니다. 이는 각 상황에 맞게 프롬프트 수정하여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현업에서는 팔공팔공 포트에 허용된 아이피는 내부 load balancer의 아이피를 허용합니다. 해당 프롬프트 문을 통해서 생성형 에이아이에 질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웹 보안그룹이 생성되고 있는데 제가 요청한 것처럼 이십이 번 포트에 대해서는 저의 아이피만 허용되었고 팔십 포트에 대해서는 all 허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WAS 보안그룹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WAS 보안그룹에 대해서는 팔공팔공 포트에서는 모두 들어오도록 하였고, 나가는 egress 규칙에도 all 허용하였습니다. 해당 코드를 복사하여 클라우드 나인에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파일을 만들어서 저는 이씨투 에스지 점 티에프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진행하겠습니다. 붙여넣으시고 컨트롤 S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Apply 진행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instance 생성을 진행하겠습니다. 프롬프트 문에 필요한 내용은 이씨투 이미지 아이디와 웹서버, WAS 서버의 이름, 이씨투의 타입, 이전에 생성했던 key pair 명칭과 그리고 subnet, 보안그룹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 아이피를 할당한 이유는 챗지피티를 통해서 이씨투를 생성할 때 이 아이피를 자동으로 할당해주지 않아서 별도로 이 아이피를 만들어서 적용하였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이 아이피는 추가 과금되는 요금이 있는 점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씨투를 생성하는 프롬프트 문을 챗지피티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웹 instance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청한 것처럼 서울 region에서 사용하는 아마존 리눅스 투 이미지 아이디가 입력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청했던 티투 micro key name은 저희가 기존에 생성하였던 위플랫 key pair, 그리고 subnet은 public subnet A에 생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요청했던 EIP 또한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WAS instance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확인하셔야 될 것은 에이엠아이 이미지는 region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사용하시려고 하는 아이디를 확인하셔서 수정 진행 부탁드립니다. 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해당 코드를 복사하여 클라우드 나인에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씨투 티에프라고 생성하겠습니다. 복사한 코드를 붙여넣겠습니다. 컨트롤 S 눌러주시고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생성 중입니다. 생성되었습니다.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었고 다음으로는 RDS 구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DS 보안그룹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 문에 보안그룹 이름, 허용 포트, IP 등의 정보를 작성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private subnet의 CIDR block만 삼삼공육 포트에 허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프롬프트 문을 복사하여 지피티에 질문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희는 테스트라서 RDS 보안그룹 egress를 all 허용을 하였지만 꼭 보안 생각하셔서 수정 부탁드립니다. 요청하였던 보안그룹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네, 설정하였던 것처럼 삼삼공육 포트에 대해서는 private subnet A와 C의 CIDR만 허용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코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해당 코드를 클라우드 나인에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파일을 생성하시고 저는 RDS 에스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S로 저장해줍니다. 실행시키겠습니다. 생성되었습니다. 다음은 RDS subnet 그룹 생성입니다. 실제 사용할 RDS subnet 그룹 이름으로 변경하여 작성해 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알디에스는 subnet 두 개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네트워크 구성에서 RDS subnet 두 개를 생성하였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당 프롬프트문 복사하겠습니다. 이전에 설정한 결과값 바탕으로 진행해달라는 저 멘트 때문에 저희가 네트워크 구성에서 생성하였던 RDS subnet을 가져와서 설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RDS subnet A와 C 아이디를 가지고 와서 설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복사하겠습니다. New 파일을 하고 RDS sub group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붙여넣기 해줍니다. 실행시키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실행 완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RDS 생성입니다. RDS 생성을 하기 위해서 storage type, DB engine, instance class, parameter group 등을 설정한 프롬프트문을 작성하여 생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프롬프트문을 수정하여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요청했던 것처럼 위플랫 PID 파라미터라는 parameter group name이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밑에서는 지피쓰리, 삼십 기가, MySQL 팔 점 영 버전, 티쓰리 마이크로, 위플랫 DB 등등 저희가 요청했던 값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완성된 코드를 복사하여 클라우드 나인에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new 파일을 생성해 주시고 저는 RDS 티에프라고 생성하겠습니다. 해당 파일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컨트롤 S 누르시고 실행하겠습니다. 생성되기까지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RDS 생성되기까지 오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만든 결과물을 콘솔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콘솔에서 이씨투를 눌러줍니다. 실행 중인 instance를 들어갑니다. 저희가 테스트에 사용하였던 클라우드 나인 서버와 웹 WAS 서버 이렇게 정상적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스크롤로 넘겨보면은 저희가 생성하였던 티투 마이크로와 가용 영역 서울 A존 그리고 public 아이피가 할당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디에스로 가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알디에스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DB instance를 선택해 줍니다. 저희가 생성하였던 위플랫 알디에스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생성하였던 subnet 그룹과 subnet 그리고 VPC 모두 정상적으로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PC 보안그룹 또한 저희가 생성한 보안그룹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습을 완료하셨다면 사용한 resource를 모두 지워야 합니다. Terraform destroy를 통해서 모두 삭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Destroy를 할 때 또한 auto approve를 사용할 수 있지만 어떤 resource가 삭제되는지 확인하며 지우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네, 모든 resource가 삭제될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Terraform으로 생성한 resource는 모두 삭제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exit 명령을 통해서 클라우드 나인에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콘솔에서 사용하였던 클라우드 나인, 사용자 key pair 모두 삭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 나인 삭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였던 위플랫 씨나인이라는 클라우드 나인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삭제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나인이 삭제되는 동안 아이엠에 가서 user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아이엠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사용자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습에 사용하였던 위플랫 비티씨 user 사 해당 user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user명을 복사하여 입력합니다. 아이엠 user가 삭제되었습니다. 이제 이씨투로 가서 key pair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스크롤 내리시면 key pair가 있습니다. Key pair를 선택합니다. 저희가 사용하였던 위플랫이라는 key pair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완료되었습니다. 클라우드 나인 또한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Terraform 코드를 사용해서 쓰리 tier 인프라를 구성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